우리 삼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밥 다 먹었고요. 2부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열심히 할게요. 파이팅! 여러분들, 쌍개불 한번 가려고요. 쌍개불. 쌍개불. 바늘 두 개 다 개불 둘 다 달았어요. 진짜 요번에 물면 대박이에요. 방울까지 달았어요. 잡았어. 크다. 크다. 아니다. 크다. 크다. 개불이야, 개불. 장어 같은데? 장어가 뭐야? 아, 또 장어네. 야, 이것도 괜찮은데? 어? 와, 장어, 우와. 그냥 박카스 정도예요, 박카스. 굵직굵직. 굵직굵직. 잡았어, 잡았어. 개불 먹고 들어왔어요, 개불. 개불. 와, 길죠? 사이즈 좋죠? 다음에 이빨에 딱 걸었어요, 이빨에. Good shot! 샷! 샷!
위에서 비춰줘. 됐어.
오늘 잡은 거예요. 와. 붕장어 뭐야. 네 마리인데 한 마리는 사람 줬어요. 다른 그, 아까 구경 오신 분이요. 동생 가져다 주려고 이렇게 모가지 땄어요. 헤헤헤. 동생 몸보신 하라고. 빵 좋아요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니, 또 잡았어, 또! 이야, 내가 오늘 작살 나는구만. 어? 작살 나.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이거는 방생이요. 애기장어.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해볼게요. 여기 붕장어 밭입니다. Thank you.